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빌립보서 2장 1절에서부터 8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중에 5절에서부터 8절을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빌립보서 2장 1절에서부터 8절 말씀을 본문으로 무엇이 십자가의 삶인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낮이나 밤이나 일할 때나 쉴 때나 사나 죽으나 늘 생각하며 살아야 할 분, 늘 본받아야 할 분은 예수님입니다. 참으로 예수님은 전적으로 믿고 따라야 할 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으로 살고 예수님으로 죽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그런데 아마도 이러한 삶이 부담스럽고 불편할 것입니다. 예수님과 세상 사이에서 갈등하고 혼란스러운 일이 많을 테니 말입니다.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으로 살고 예수님으로 죽는 이것이 구원받은 우리가 살아야 할 태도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십자가의 삶이라고 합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1장 30절에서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다고 하셨습니다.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태도가 현실을 넘어 신앙 안으로 깊이 들어오기 전까지는 아닙니다. 이렇게 되기 전까지는 십자가의 삶은 어렵고 무겁습니다. 이것을 잘 보여주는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그렇다고 본문이 끔찍하다거나 고통스럽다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 나라의 힘에 역설이 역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마태복음 11장 30절에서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다고 하신 말씀이 사실임을 수긍하게 되는 역설의 역사가 있습니다. 아직은 이해가 잘 안 되죠? 본문으로 들어가서 이 역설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에 들어서자마자 당황하면서 역시 라는 한숨을 쉬게 됩니다. 한 마음을 품어라, 겸손한 마음으로 남을 낮게 여겨라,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라. 어떻습니까? 쉬운 일입니까? 가벼운 일입니까? 누가 봐도 어렵고 무거운 일입니다.
물론 말로는 모든 것이 다 가능합니다. 사실 말로는 무슨 말인들 못하겠습니까? 말로는 다 쉽고 가볍습니다. 문제는 말이 아니고 행위입니다. 한 마음을 품는 것, 겸손한 마음으로 상대를 높이는 것, 다른 사람의 일을 돌봐주는 것. 이 말들은 아름답습니다. 그렇지만 행동으로 옮기기는 쉽지 않습니다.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근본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인간은 이기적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죄 가운데 태어난 우리의 근본적인 성품이 이기적이기 때문입니다. 이를 가장 잘 증명해주는 현장 중 하나가 자본주의 시장입니다. 이는 자본주의 대부인 애덤 스미스가 진작에 설명한 사실로 시장은 인간의 이기심이 너무도 분명하게 나타나는 현장입니다. 수익을 내고 경쟁에서 이기기 위한 수단과 방법이 동원되는데 전적으로 이기적입니다. 배려나 관용은 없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이기적 존재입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십자가의 삶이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한 마음을 품고 겸손한 마음으로 남을 낮게 여기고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는 일이 너무도 부담스럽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러한 삶은 철저히 이타적 삶이기 때문입니다. 이기적 존재가 이타적 삶을 산다는 것은 참으로 고통입니다. 그렇게 이것은 십자가의 삶입니다. 만약 이것이 쉽고 편하고 가벼운 일이라면 십자가의 삶이라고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와는 다른 삶이라고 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뭐라고 했을까요? 복받은 삶? 대박나는 삶? 아마 이렇다면 너도 나도 이 삶을 살겠다고 할 것입니다. 분명 한 마음을 품고 겸손한 마음으로 남을 낮게 여기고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는 삶은 십자가의 삶입니다. 철저히 이타적 삶입니다. 이기심을 버리고 타자를 위한 삶을 살아야 하니 십자가의 삶입니다. 그래서 5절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결국 우리 자신으로는 이타적 태도와 삶을 살 수 없기 때문에 이를 가능하게 할 대안을 주셨는데 5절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태도를 가지면 이 이타적 삶, 십자가의 삶이 가능하다고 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이기적 인간인 우리가 이타적 삶을 살 수 있는 방법입니다. 물론 예수님의 마음을 품지 않고도 이타적 삶을 사는 분들이 있습니다. 참으로 훌륭한 분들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도덕적으로 훌륭한 것이지 십자가의 삶은 아닙니다.
우리가 신학적으로 정리할 개념이 있는데 그것은 도덕적인 것과 신앙적인 것의 차이에 대해서입니다. 도덕적인 것은 선과 악, 옳고 그름에 관한 것입니다. 착하고 바르게 사는 것, 남을 도와주고 해를 끼치지 않는 것은 도덕적 삶입니다. 신앙적인 것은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따르는 삶입니다. 이것이 도덕적인 삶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 나라 가치관과 세계관 가운데 사는 삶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은 도덕적인 삶을 살아야 하지만 우리가 추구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과 세계관입니다. 이를 헷갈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에 들어서자마자 당황하면서 역시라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나의 이기적 태도로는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라인홀드 니버라는 신학자는 이를 두고 불가능한 가능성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가능하지만 우리는 불가능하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의 불가능 선언을 결코 받아들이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이렇게 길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너희 안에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어라. 그러면 십자가의 삶을 살 수 있다. Oh my God. <laughs> 우리는 이런 경우를 두고 소위 빼박이라고 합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진퇴양난입니다. 우리의 이기성이 이를 거부하는데, 그래서 이를 핑계 삼고 있는데 주님은 이것을 넘어설 수 있는 길을 만들어 놓으셨으니 이 어찌 빼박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진퇴양난 또한 우리 생각일 뿐입니다. 주님이 길을 제시하셨으니 진퇴양난은 있지만 주님이 제시하신 길을 가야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십자가의 삶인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꼼짝없이 이 길, 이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는 한 마음을 품는 삶, 겸손한 마음으로 남을 낮게 여기는 삶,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것 또한 십자가의 삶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마음을 어떻게 품을 수 있을까요? 6절로부터 8절에 예수님이 어떤 태도로 우리 곁에 오셨고 오셔서 어떤 삶을 사셨는지 설명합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마음을 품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자리를 보류하셨습니다. 둘째, 자신을 비우시고 종의 형체를 가지셨습니다. 셋째, 자신을 낮추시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이보다 철저한 낮아짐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다는 것도 철저한 낮아짐이신데 죄도 없으신 분이 남의 죄를 대신 지시고 죽으셨으니 이보다 철저한 낮아짐은 없습니다. 이 철저한 낮아짐은 품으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참으로 이보다 더 큰 십자가의 삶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보다 숭고한 삶이 있을까요? 이보다 거룩한 삶이 있을까요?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1절로부터 4절입니다. 예수님의 철저한 낮아짐에 비하면 우리가 제안받은 이타적 삶은 감히 비할 바가 되지 않습니다. 니버가 말한 불가능한 가능성을 운운하기가 민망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죄 가운데 이기심의 상태에 있는지라 갈등과 고민은 불가피합니다. 그렇지만 이것이 핑계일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철저한 낮아짐의 마음과 태도를 품으면 될 일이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해보지도 않고 불가능하다고 손사래를 해서는 안 됩니다. 주님은 불가능한 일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당연히 해야 할 일, 살아야 할 일을 요구하십니다. 그러므로 손사래는 금지입니다. 그래서 손사래 금지도 십자가의 삶입니다. 손사래라도 하고 싶은데 이조차 금지이니 말입니다. 그러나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입니다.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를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는 것입니다. 이때 놀라운 일이 나타날 것입니다. 이기적인 내가 이타적인 이 일들을 살아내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십자가의 역설입니다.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십자가는 죽음인데 죽는 순간 사는 역사, 생명의 역사, 행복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1장 30절에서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다고 하신 말씀이 사실이 되는 순간입니다. 참으로 십자가는 역설입니다.
물론 십자가의 삶은 어렵습니다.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삶은 죽음이지만 생명입니다. 너를 살리지만 나도 삽니다. 우리가 삽니다. 이렇게 이기심을 버리고 짊어진 십자가의 삶은 우리를 행복하게 만듭니다. 참으로 십자가는 생명입니다. 바라기는 이 놀라운 십자가의 역설, 십자가의 능력을 여러분 모두가 체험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삶이 주님의 은총에 둘러싸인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주님, 십자가의 삶이 어렵고 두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생명의 길이니 따르겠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삶으로 아주 깊이 들어가서 십자가의 삶이 참으로 쉽고 가벼움을 깨닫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